김갑칠은 본래 이름이 판식으로 형렬과 사촌간이라. 상제님께서 자연의 고질병을 고쳐주심을 보고 그 신이하신 권능에 감복하여 상제님을 따르니 이때 나이 22세라. 이후 상제님께서 이름을 갑칠로 고쳐주시니 상제님께서 외처로 출행하실 때 담뱃대 등 행장을 들고 따르면서 1등 비서 역할을 수행하며 많은 공사에 수종드니라. 임인년 4월에 상제님께서 형렬의 집에 머무르시며 천지공사를 행하시니 구릿골 사람 한공숙, 함열 사람 김보경 등이 이 내력을 전해 듣고 감동하여 차례로 따르니라. 하루는 성도들에게 물으시기를 너희들 내가 누구인 줄 아느냐? 하시니 아무도 감히 대답하는 사람이 없거늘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내가 누구인지를 알기만 하여도 반도통은 되었느니라 하시니라. 또 말씀하시기를 나는 동정어묵 하나라도 천지공사가 아님이 없고 잠시도 한간 겨를이 없이 바쁜 줄을 세상 사람들은 모르느니라 하시니라. 하루는 형렬이 금산사로 오라는 상제님의 기별을 받고 금산사로 가니 절 앞 다린목에 이르렀을 때 홀연히 미륵불상이 금빛을 발하면서 걸어 나오는지라. 형렬이 놀라 땅에 엎드려 몸을 떨고 있는데 잠시 후 그만 일어나거라 하는 소리가 들리거늘 겨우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 보니 상제님께서 웃음을 띠고 서 계시더라. 이로부터 형렬이 깍듯이 존댓말을 쓰니 다른 성도들도 따르니라.
형렬이 어느 절일에 조상들에게 절사를 지내고자 하니 상제님께서 형렬에게 준비한 제수를 가져오게 하시어 여러 성도들과 더불어 잡수시며 이것이 곧 절사니라 하시거늘 그 후로 형렬이 절사와 기제를 당하면 항상 상제님께 제를 올리니라. 상제님께서는 비록 미천한 사람을 대할지라도 반드시 공대하시는데 형렬의 종인 지남식과 으렁이에게도 항상 그러하시므로 형렬이 민망하여 이 사람은 저의 종이오니 공대치 마소서 하고 아뢰니 말씀하시기를 이 사람은 그대의 종이니 내게는 아무 관계도 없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기를 하루속히 천인에게 후대하라. 이 마을에서는 어려서부터 숙습이 되어 쉬 말을 고치기 어려울지나 다른 곳에 가면 어떤 사람을 대하든지 다 존경하라. 이 뒤로는 적서의 명분과 반상의 구별이 없어지나니 양반을 찾는 자는 선령의 뼈를 갈아먹음과 같으니라 하시니라.